반갑습니다. 성경 묻고 답하다 세미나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지난 3월 달에 이어서 묻고 답하다 세미나 2탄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성경을 알아보고자 나오신 여러분들이 오해는 덜고 지식적으로는 채워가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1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1부를 통해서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봤을 법한 질문으로 우리 강사님께 답변을 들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저도 궁금했었던 질문인데요. 생물학자들은 인간도 오랜 진화 과정의 산물이라고 하는데 신의 인간 창조와 어떻게 다른가요? 인간이나 생물도 결국에는 진화의 산물이 아닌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진화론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지만 창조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학창시절 진화론에 대해서만 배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대 사람들은 과학자들의 말을 잘 믿습니다. 그 이유는 과학자들은 증거를 가지고 이야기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의 역량이 큰 시대이기에 과학이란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면 과학자들의 말을 무조건 믿는 맹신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진화론이 맞을까요? 창조가 맞을까요? 그 확실한 증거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의 기준으로 본다면 많은 사람들은 교과서가 더 과학적이기에 진화론을 믿지 성경이 더 과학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는 현대 과학계와 교육계는 교과서만 인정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이 더 신뢰할 만한 것인지에 대한 것은 과학에 대한 지식부터 있어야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과학이란 실험과 같이 검증된 방법으로 얻어낸 자연계에 관한 체계적 지식체계를 말합니다. 사람의 지혜와 지식으로 연구가 되며 과학은 미래나 과거를 직접 볼 수 없으며 현재를 대상으로 연구하고 관찰합니다. 그래서 과학의 한계점은 비물리적인 마음, 정신, 영혼 등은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과학에 의존하다 보면 보이지는 않지만 존재하는 부분들에 대해 부정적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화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면 과학의 표현 방법인 이론과 법칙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이론은 무엇일 것이다 추측하는 것으로 반복적으로 나타나지 않아 다시 관찰할 수 없을 때 론이라는 것을 붙이게 됩니다. 반대로 법칙이란 실험적인 증명으로 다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으로 재관찰이 가능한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진화론이란 아직 정확한 증거가 없는 증명되지 않은 사람의 이론이라는 것입니다. 뉴턴의 만유인력에 대한 부분은 이론이라 하지 않고 법칙이라고 하죠. 이는 지속적인 결과물이 존재하고 관찰할 수 있기에 법칙이라는 용어를 쓰는 것입니다. 교과서에 나온 진화론에 대한 설명을 보면 찰스 다윈이 1856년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통해 주장하게 된 것으로 모든 생명체는 신이 창조한 것이 아니라 우연히 만들어진 단세포 생물이 수억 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생명체들이 환경에 적응하면서 진화를 한 것이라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조상이 원숭이로 원숭이가 진화하여 사람이 되었다고 주장하지요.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지금도 원숭이는 진화를 해야 하며 진화되지 못한 원숭이와 진화된 사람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진화되어 가는 중간 단계의 사람들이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간 단계의 모습이 한두 개가 아니라 진화 전후의 모습보다 엄청난 개체의 수가 존재해야 합니다. 진화가 모두 끝나 더 이상 진화를 안 한다면 진화했던 중간 단계의 화석이라도 발견이 되어야 하지요. 그러나 지금까지 중간 단계의 화석이 발견된 것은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진화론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시조 생물체에서 오늘날 진화된 생물체 사이에 연속적인 중간 단계 화석이 발견되지 않아 진화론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는 상황이며 이론에 그치게 된 것입니다. 화석률 표를 보아도 현존하는 육상동물과 발견된 화석의 화석률이 거의 일치하며 과거 동물들과 거의 변화가 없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화론은 사실이 아니라 사람이 여러 가지 추측을 통해 만들어 놓은 이론에 불과한 것이라는 거죠. 지구상에 존재하는 생물들의 법칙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생명은 생명으로부터 나온다. 두 번째, 같은 것은 같은 것을 낳는다. 사람은 사람을 낳고 원숭이는 원숭이를 낳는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이 나온다. 이것이 멘델의 유전의 법칙입니다. 한 유전자에게 전혀 다른 유전자가 나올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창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창조란 시작하다 창에 지을 조자로 전에 없었던 것을 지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옆에 그림 보이시나요? 네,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핸드폰이죠. 여러분, 이 핸드폰이 우연히 만들어지나요? 여러분, 이건 무슨 그림일까요? 뭐 근육이 장난 아니죠. <laughs> 이것 또한 우연히 되나요? 여기 진짜 멋진 건물이 있습니다. 이 멋진 건물이 저절로 돌들이 막 날아와서 만들어질 수 있나요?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이 더 잘 알 것입니다. 모든 창조물에는 설계도가 있고 설계한 대로 설계하는 설계자가 있어야 합니다. 설계자가 없으면 그 어떤 것도 불가능하죠. 그럼 이 사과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농부요 라고 할 수도 있죠. <laughs> 그럼 참새는요? 참새 엄마가요? 네. 그럼 참새 엄마는요? 이렇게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고 올라가다 보면 창조주를 찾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창조주가 없다면 이 우주의 모든 것을 증명하기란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구에 사람이 존재하려면 무려 20만 가지 이상의 조건이 갖추어져야 한다고 과학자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허공에 떠있는 상태로 태양을 중심으로 하여 1억 5천 킬로의 일정 거리를 유지하고 시속 10만 8천 킬로로 공전하며 365일 5시간 48분 48초로 단 1초도 오차 없이 돌아가야 하며 지구의 자전 속도는 1660km 24시간 4.9초라는 정확한 속도와 시간을 유지해야 합니다. 태양 쪽에서 조금이라도 궤도 이탈하는 순간 순식간에 사람들은 다 타 죽어버립니다. 태양 반대편으로 궤도 이탈 시에는 모든 사람들이 얼어 죽습니다. 인간이 만든 비행기와 자동차도 연료나 운전수와 조종사가 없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물며 지구는 연료도 없이 조종사도 없이 무려 70억이나 되는 사람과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과 살림살이까지도 통째로 싣고 가공할 속도로 우주 속을 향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가능한 건가요? 지구의 축은 23.5도로 기울어진 상태로 자전하고 공전함으로써 남북극의 빙산을 적당히 녹이며 절기를 이룹니다. 만일 이 기울기가 없다면 이 땅에 사계절 또한 없을 것입니다.
가공할 속도로 회전하는 지구 위에 살면서도 모두가 머리를 하늘로 향한 채 둥근 지구 위를 마치 평지같이 걷고 뛰며 누워서 편히 잡니다. 땅에 있는 풀 한 포기, 모래알 하나도 지구 밖에 허공으로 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우주 만물 중에 극히 작은 일부분만 살펴보아도 이 모두가 결코 우연히 일어나서 생겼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마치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듯이 너무나도 정밀하게 설계된 창조주의 작품인 것입니다. 이탈리아 천체 물리학의 아버지 갈릴레이 갈릴레오는 하나님은 인간에게 두 가지 지혜로운 책을 주셨다. 하나는 성경이고 하나는 자연이다. 성경은 사람이 어떻게 천국 가는지를 보여주고 자연은 하나님의 솜씨를 보여준다 라고 했습니다. 영국 물리학자의 선구자인 아이작 뉴턴은 자연의 연구로 인간은 창조주를 알고 창조주에 대한 인간의 도리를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며 많은 학자들 앞에서 자신이 발견한 만유인력의 법칙을 설명하면서 이 우주는 지금도 보이지 않는 힘과 법칙에 의해서 존재하고 있는데 그것이 곧 하나님의 능력이요 말씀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뉴턴의 저서 프린키피아에도 참으로 아름다운 태양과 행성과 혜성의 체계는 지혜와 힘으로 충만하신 창조주의 계획대로 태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뉴턴은 과학을 연구하고 깊이 파고들면 들수록 내가 발견한 것은 어린아이가 조개 껍질 하나를 주운 것과 같다. 내 앞에 망망한 바다가 있듯이 나는 하나님께 대해 모르는 것이 너무도 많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고 똑똑하다 할지라도 신비로운 우주 만물에 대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며 천지 만물을 지은 창조주에게 굴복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종교와 경서가 있지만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는 창조주에 대한 내용은 성경밖에 없습니다. 성경 사도행전 17장 24절에서 25절 말씀에 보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만민에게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신다라고 되어 있으며 욥기서 12장 7절에서 10절 말씀에는 여호와의 손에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4절에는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로마서 1장 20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만물에 분명히 보여 핑계치 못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용기가 생겼을 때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되죠. 그 경험들이 거짓과 오해 속에 가려진 진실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알지 못한다고 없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의 강의를 정리하면 인간 및 사물은 진화가 아닙니다. 변화입니다. 진화와 변화의 차이를 쉽게 설명하면 진화는 원래 콩이었는데 전혀 다른 팥이 되는 것을 말하고, 변화는 콩에 벌레가 들어가 금게 변하는 과정, 콩이 영양분을 많이 먹고 윤기가 나는 등 원래의 성분은 있으나 변질이 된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든 생물이든 진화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가 된 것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노란색이 있어요. 그런데 노란색에 빨간색이 섞인 겁니다. 그럼 노란색이 빨간색에 의해 변질이 되어버리죠. 여기 토종닭이 있어요. 그런데 양종과 교배하여 병아리가 나온 겁니다. 병아리는 엄마가 토종이기에 토종이라고 우깁니다. 하지만 이 병아리는 토종은 될 수가 없습니다. 토종과 양종 반반이 섞인 잡종인 것입니다. 참신이 창조한 것은 하나이며 언제나 동일합니다. 그러나 다른 신이 있기에 다른 신에 의해 낳은 다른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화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시조인 성령에게 사악이 들어가므로 색채와 행동이 혼돈되어 달라져서 두 신의 서로의 모습으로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떠나가신 생명체인 창조주가 오시면 사람과 만물은 본래와 같이 소설될 것입니다. 변화의 원인은 사악의 신에 의해 있게 된 것입니다. 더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성경을 제대로 확인해 보시면 깨닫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사님 답변 감사드립니다. 성경에 있어서 과학과 대립되는 내용들이 있다 보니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명쾌한 답변을 해주신 강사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궁금해 했을 법한 질문과 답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